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유진수입니다. 아, 독립영화의 해방구라는 평가를 듣고 있는 전주국제영화제가 올해로 스무 번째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영화제 개막을 앞두고 막바지 준비가 한창인데요. 오늘은 전주국제영화제 이충직 집행위원장과 함께 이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작년에도 뵀었는데 한 해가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네, 저희도 그렇습니다.
예, 한번 끝나고 또 내년 거 준비하다 보면 금세 지나가죠.
네, 네. 뭐 겨울부터는 거의 뭐 영화제 기간에 들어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영화제 끝나면서 바로 내년 거 준비하더라고요.
네네.
예, 올해는 벌써 스무 번째 맞이했다고요.
네. 네. 올해는 이제 온 뭐 전주국제영화제가 벌써 스무 번째 생일을 맞게 됐고 성년이 되었습니다.
엊그제 같은데, 예, 참 세월이 어, 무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이십 년 동안 외면했던 전주 시민들이 그런 분이 혹시 계시다면 올해는 외면하지 않고 국제영화제 한 번쯤은 가보셨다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예.
뭐 저희가 이제 이십 주년인 만큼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 또 풍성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시민들께서 오셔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을 좀 많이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오월 초에 어, 한 일정이 되던데 올해는 기간 어떻게 되죠?
네, 오월 이일 개막해서 오월 십일일 폐막할 때까지 십 일간 개최됩니다.
예. 그러니까 황금 연휴도 이제 중간에 들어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영화제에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지난해에도 그, 음, 주차장 건물 이용해서 영화의 거리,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졌잖아요.
네네. 네네. 네.
돔이었잖아요, 영화제.
네네. 네.
예, 올해도 설치가 되나요?
네, 올해도 예, 마찬가지로 돔을 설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또 작년과 같이 돔을 설치하고 작년보다 오히려 좀 더 확장된 개념의 앞에 뭐 이런 새로운 그 전시 그런 공간들도 더, 더 많이 생겨서 훨씬 더 재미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날씨만 좀 받쳐준다면, 음, 비만 안 오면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찾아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네. 네네.
기상 예보는 미리 좀 확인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저희 영화제 개막 그 초반에 비가 오지 않는 거로 하늘도 저희를 도와주시는 거로 저희 기-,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음, 다행이고요. 전주국제영화제 보니까 그 영화진흥위원회 영화제 평가에서 올해까지 삼 년 연속 일 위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일단은 뭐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그 국내에서 개최되고 있는 이제 국제영화제를 평가해서 공식적으로 이제 그 어떤 순위를 매긴다는 개념보다도 이제 평가를 한 그 결과인데요.
음.
그 평가 결과 저희 전주국제영화제가 삼 년 연속으로 계속 가장 우수한 그런 영화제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음, 그래도 어쨌든 집행위원장 맡고 나서 이렇게 성과가 있다 보니까 지표가 좋아지다 보니까 굉장히 보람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뭐 예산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이제 혜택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평가를 받으면.
네, 그럼요. 그 평가 결과에 따라서 뭐 약간 차등적인 예산 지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그 과거에 비해서 국고 지원이 좀 많이 늘어났었습니다.
네. 음, 영화제가 이십 주년을 이제 맞이하게 됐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에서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우리 전주에 대해서.
네네.
예.
저희가 사실은 이제 과거에 저희가 지프라는 표현을 많이 썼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에 와서 저희가 이제 지프라는 표현을 안 쓰는 이유가 뭐 전주국제영화제도 지프지만 뭐 제천국제영화제도 또 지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런 차별성도 없는 데다가 그 가장 큰 목적은 저희가 전주라는 그 고유명사를 갖다 전 세계에 좀 알리고 싶어서 저희가 전주국제영화제라는 명칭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는 뭐 세계 영화제를 나가보면은 굉장히 많은 감독들이 전주라는 이름을 아주 익숙하게 또 부르고 또 전주국제영화제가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 그 펼쳐진다는 걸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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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그 중에서도 저희가 뭐 그 제이씨피라는 저희가 이제 자체 제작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예.
그 제이씨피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 그렇죠.
음, 음. 음. 전주 시네마 프로젝트인가요?
예.
네네네.
그 만들어진 작품의 경우 항상 먼저 영화가 딱 시작할 때 로고가 전주라는 글자가 딱 뜨면서 나옵니다.
음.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국제영화제 나가서 우리가 만들었던 작품들이 이제 감독상도 받고 이런 좋은 평가를 받는데 영화가 딱 시작할 때 전주라는 글자가 쪼르륵 가면서 이렇게 그 전 세계 관객들에게 보여지는 게 너무 기분 좋고 또 자랑스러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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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그 엔딩 크레딧이라고 하나요? 그 올라갈 때도 전주 이렇게 가면 흐뭇하더라고요.
네. 네, 그때도 올라가고요. 네. 네네.
예. 위상이 그만큼 엄청나게 이십 년 동안 이제 높아졌다고 믿으면 되겠네요.
네네, 그럼요. 예.
예. 전주국제영화제 통해서 또 소개된 영화들이 대박난 영화들도 있잖아요.
네.
예.
뭐 다, 네.
애니메이션도 있고, 개, 개들의 섬인가요? 네.
네, 개들의 섬이 작년 이제 폐막작, 폐막작이었고요.
예.
그 작품도 뭐 굉장히 큰 성공을 거뒀죠. 저희 그 폐막작으로 이렇게 관심도 많이 끌었고 또 관객도 성공했고 또 그거 외에도 뭐 서치 같은 작품도 사실은 저희가 돔에서 상영했는데 그 작품이 그렇게 성공할 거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 했었는데 저희 전주국제영화제 돔에서 상영하면서 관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어냈고 그 결과 그게 삼백만 명이 넘어가는 그런 큰 성공을.
음. 음. 네, 네. 음, 음. 어, 일반 상영관으로 옮겨갔잖아요.
네네, 네.
예.
그게 독립영화였는데도 불구하고 삼백만 명이라는 건 뭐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예.
음.
저희 뭐 노무현입니다도 마찬가지고요.
음.
예.
노무현입니다는 정말 신의 한 수 투자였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저희 전주국제영화제가 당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전주 시민의 든든한 어떤 믿음, <laughs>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당시 박근혜 정부 때였는데 그 만들 수가 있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뭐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또 흥행에 성공까지 해서 저희는 굉장히 좀 고마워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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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제 어떤 시대적인 사회적인 상황을 보면 노무현입니다에 대한 투자죠.
네네. 네네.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투자해서 또 엄청난 수익이 발생했고, 예, 그 수익은 다시 영화제 이제 흥행을 위해서 사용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다시 또 새로운 영화를 만드는데 또 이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주국제영화제가, 어, 세계 각국의 영화도 상영하지만 또 신인 감독들 예산 지원도 해주고 있어요.
네네.
영화 만드는 데 있어서.
네.
네.
저희가 이제 크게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제 제이씨피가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이고요. 이건 이제 전주 시네마 프로젝트라 그래서 이제 신인 감독 중심으로 해서 그 작품에 이제 일정한 저희가 투자를 해서 영화가 만들어질 수 있게끔 적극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제이피엠이라고 해서 이제 전주 프로젝트 마켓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현재 기획 단계에 있는 영화들을 발굴해서 저희가 직접 이제 유능한 어떤 프로듀서와 매칭을 시켜서 이게 작품으로 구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는 프로젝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실은 지금 한국 영화에서 이 주목받는 신인 감독들이 대거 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신인 감독들이 이제 발굴하는 차원에서도 우리 지역에 이제 영화 관심 있는 관련 학과 학생들도 좀 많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네. 아, 그럼요. 예. 저희가 지역 영화도 또 마찬가지로 지원과 또 지역 영화에 대한 또 이렇게 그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같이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예. 음. 네. 자, 올해로 스무 번째를 맞이하는 전주국제영화제. 제일 관심사가 이제 개막식 사회자가 또 누구냐.
네네.
개막식에 지난해는 뭐 정우성 오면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 네. <laughs>
예. 요번에는 어떤 배우가 오느냐. 큰 관심사인데 누가 오나요?
네. 뭐 아직은 뭐 확실히 다 <laughs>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뭐 이렇게 이제 확실히 오시는 배우들은 저희 이제 출품작인 뭐 이렇게 그 뭐 전예빈 배우라든가 죽도 다이어리에 나오는 전예빈 배우나 오광록 배우님들, 또 그다음에 저희 전주국제영화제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제 이정현 배우 같은 경우도 최근에 결혼하고 또 작품 들어가서 굉장히 바쁜데도 전주국제영화제 개막식엔 꼭 오겠다고 이렇게 해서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오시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어, 어. 네. 음. 음. 또 스무 번째니까 그 숫자가 주는 어감의 크기가 있잖아요.
네. 아, 그럼요. 예, 예.
예, 남다른 해이기 때문에 많은 배우들이 좀 전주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네.
개막작도 중요하잖아요.
네.
예, 항상 매진이더라고요.
네, 개막작은 뭐 사실은 저희도 오픈하자마자 또 뭐 거의 다 매진돼서 예, 뭐 관객들이 그만큼 관심이 많죠.
<laughs> 예.
영화제 개막작에 대해서는.
음, 음, 집행위원장님이나 프로그래머들도 이제 이 영화를 개막작으로 하자 이렇게 회의할 텐데 올해는 어떤 걸 지금 생각하세요?
네네. 올해는 이제 조반네시, 이태리 조반네시 감독의 나폴리 작은 갱들의 도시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이제 이, 그 나폴리에서 어떤 사회적인 환경 때문에 점차 이제 갱으로 이렇게 변모해가는 십 대들의 모습을 다루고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사회 그 비판적인 그런 작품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작품은 뭐 이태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고모라라고 하는 그 갱 그런 소설을 쓰신 분인데, 그분의 작품을 이제 영화화한 작품입니다.
음. 네. 음.
근데 저희가 이제 개막작을 항상 선정할 때는 그 작품이 주는 저희 영화제 정체성과도 맞는 주제, 또 그만큼의 어떤 퀄리티, 또 그 작품이 또 관객들과 함께 어떤 축제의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작품이어야 하는데, 이 작품의 경우에는 뭐 저희가 선정하고 난 다음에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각본상을 또 수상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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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예.
볼만하겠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예.
<laughs> 예.
정체성 하니까 슬로건이 항상 정해져 있잖아요.
네네.
예, 요번엔 어떤 슬로건으로? 이십 주년 맞이했으니까 좀 바뀌었는가 해서요.
저희가 예, 올해 이제 여태까지 아마 한 지난 한 삼, 사 년간은 영화 표현의 해방구라는 이제 권력과 자본으로부터의 독립, 이런 이제 영화 그 표현의 자유에 대한 그 강조를 했었습니다.
음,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사실은 표현의 자유를 넘어서서 영화 쉼표 표현의 해방구라는 이렇게 그 슬로건으로 약간 변모하면서 확장성에도 관-, 방점을 두었습니다.
음,
그래서 여태까지는 이제 표현의 자유였다면 이제 표현 매체의 확장성, 영화라는 단순한 매체를 뛰어넘어서 좀 더 다른 매체와 융합하는 그런 확장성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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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장성에 대해서, 예.
네.
다른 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표현의 자유는 영화에 있어서 이제는 뭐, 어, 자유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영화제라는 것은 뭐 전 세계 다 공통적으로 그 영화 표현의 어떤 그 자유, 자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 그런 거고요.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한국의 경우, 국내의 경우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 몇 년 동안 꽤 많은 어떤 정부의 탄압이 있었죠. 사실은 그 블랙리스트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저희 전주국제영화제만 해도 뭐 다 아시는 그 자백이라든가 또 이런 그 작품들, 노무현입니다라든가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굉장히 어려운 사회적 상황 속에서도 저희는 꿋꿋하게 좀 표현의 자유를 좀 지켜왔었죠.
네. 음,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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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이제 토대에서 저희가 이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확장성, 영화 표현의 어떤 확장성으로 이렇게 좀 확장을 해나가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장소도 확장이 됐더라고요. 팔복 예술공장에서도 영화제를 함께 할 수 있던데요.
네네, 네. 네네.
예.
이 저희가 이제 그 전시 프로그램이 좀 있었는데요.
예.
올해는 이제 이십 주년인 만큼 전시 프로그램을 굉장히 좀 충실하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그 프로그램을 갖다 하기에 가장 적합한 공간이 팔복예술공장입니다.
음.
아마 전주 시민들께서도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거기 가보시면은 이제 그 공장지대에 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으로 이렇게 탈바꿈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우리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오시는 손님들에게도 팔복예술공장이 갖고 있는 매력, 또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 거기서 이제 Expanded Plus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텐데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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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도 보는 건가요?
아, 예. 근데 영화라는 게 이제 우리가 극장에서 보는 영화하고 조금 다릅니다.
네. 아.
그러니까는 그 이제 Expanded Plus에 상영하는 영화들은 영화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약간 performing art 아니면 전시, 뭐 이런 설치 미술 이런 개념으로도 같이 볼 수 있는 좀 복합적인 그런 그 이제 예술 작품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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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게 팔복예술공장에서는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잘 설치가 돼서 아마 오시면은 굉장히 놀라실 겁니다.
음. 음. 어쨌든 또 확장이라는 의미에서 팔복 예술공장에서도 영화제를 함께 즐길 수가 있다.
네네. 네.
어, 이십 주년 맞이해서 좀 달라지는 것들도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배우상 신설했더라고요.
네. 네. 아까 그 저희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그러니까는 이제 저희 이번에 개막작 그 사회를 보시는 분이 이제 남자 배우는 최원영 씨고 여자 배우는 한예리 씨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한예리 씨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으로 독립영화에서 출발해서 굉장히 좋은 연기들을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
오.
근데 이제 그런 배우분들이 전주국제영화제 꼭 찾아오시는 여러 배우들이 있습니다. 뭐 이상희 배우라든가 이제 유아벨이라든가 이런 배우들은 정말 독립영화계에서는 굉장히 뛰어나고 많이 알려진 배우인데 일반 관객은 잘 모르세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이 독립영화를 위해서 정말 꽤 오랜 기간 동안 좋은 연기들을 보여주셨는데 그분들이 공개적인 어떤 이런 평가를 받을 기회가 없어서 저희가 올해 이제 배우상을 신설하면서 이제 그런 그 저희 경쟁 작품 중에서 뛰어난 연기를 한 배우들, 독립영화의 어떤 배우들을 좀 발굴해서 그분들이 세상에서 좀 이렇게 드러낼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배우상을 좀 신설했습니다.
독립영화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배우들에게 이제 공로에 대한 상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좀 더 많은 또 관객들이 알아봐 주십사 하는 또 그런 생각도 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프로그램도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는 다큐멘터리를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요.
네네.
예.
올해 이제 작년엔 다큐멘터리 좀 적어서 굉장히 아쉬웠었는데 올해는 뭐 굉장히 다양한 다큐멘터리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음.
이제 그 중에서도 뭐 가장 좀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한다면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이제 김복동 할머니의 삶과 또 투쟁을 다룬 김복동이라는 작품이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음. 음. 음, 음, 음.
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사대강 문제, 사대강을 이제 무리하게 진행하면서 이제 발생했던 문제들에 대한 다큐멘터리인 김병기 감독의 삽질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다큐멘터리들이 아마 사회적인 어떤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이슈들을 다루고 있는 그 흥미로운 작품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음.
뭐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다큐멘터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사실 뭐 골라 보기에는 너무나 많죠. 올해는 몇 편 정도 상영인가요?
네네.
그 기간 동안에.
올해, 네, 우리가 작년에 비해서 올해 한 사십 편 정도가 늘어나서 이백칠십오 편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십 주년인 만큼 좀 풍성하고 하여튼 좋은 작품을 하다 보니까 자꾸만 욕심이 생겨서 저희가 뭐 이번에 작품 수가 좀 많이 늘어났고 또 극장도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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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위원장님은 그럼 그것도 궁금하네요. 갑자기. 그 많은 영화들 다 보실 수는 없죠?
아, 전 다 못 봅니다.
예.
예, 저도 뭐 물론 같이 보고는 있고 또 이제 지금 이제 그 데이터들이 들어오는 족족 열심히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그 많은 작품을 뭐 사실은 영화를 선정하려면 천 편, 이천 편 넘는 영화를 봐야 되거든요.
<laughs> 예. 와.
그래서 전부 다 보진 못했고 저도 이제 나름대로 뭐 한 사오십 편 정도 보면서 또 제안도 드리고 추천도 하고, 그렇지만 결정은 이제 프로그래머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저는 뭐, 아, 이런 작품 좋더라라고 제안은 할 수 있지만 제가 뭐 이렇게 해라 마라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거고요.
네. 어. 프로그래머들이. 네. 예. 음, 음, 관여는 못하고.
네.
프로그래머들은 영화를 엄청나게 많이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그분들은 선정할 때 어떻게 선정하는지, 그분들도 혹시 평점을 보는지.
뭐 일단 아, 평점도 물론 봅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평점보다는 평점에 휘둘리면은 사실은 영화제가 이제 특성이 없어지죠.
<laughs> 예.
근데 보통 그 영화제 같은데 이제 뭐 베를린 영화제나 뭐 이런 영화제 같은 데 가면 우리 프로그래머들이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루에 일곱 편에서 아홉 편의 영화를 봅니다.
음. 음. 예.
이게 무슨 거의 살인적인 일정인데요.
<laughs> 예.
그러니까 다른 영화제 프로그래머들에 비해서 굉장히 부지런하고 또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하여튼 좋은 작품 골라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서 저희가 뭐 늘 자부하는 겁니다만은 국내 영화제 아니라 뿐만 아니라 세계 어느 영화제 가도 우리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상영하는 이백칠십오 편의 작품만큼 우수한 작품을 이렇게 상영하는 영화제는 없을 거라고 감히 좀 자부합니다.
와. 음. 음. 아우, 좋습니다. 어느덧 전주국제영화제가 이십 년을 이제 맞이했는데 항상 논란이 있었잖아요. 정체성, 또 색깔, 어, 어렵다, 어렵다는 얘기가 항상 수식어처럼 따라다녔는데 그런대로 그래도 맛이 있더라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 스멀스멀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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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어렵다는 말씀은 뭐 일 회 때부터 사실은 뭐 굉장히 일단 일 회 때 시작한 저희가 이제 그 모토가 디지털 독립 대안이라는 거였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 자체가 뭐냐면 디지털이라는 게 당시에 필름의 대안적 의미, 그다음에 또 주류 영화에 대한 대안적 영화, 또 상업 영화에 대한 또 독립 영화 이런 개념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 극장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좀 어렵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그런 영화들이 갖고 있는 또 장점들이 있거든요.
음.
우리가 익숙히 먹고 있는 이런 음식보다 또 새로운 음식, 또 그런 것처럼 새로운 영화에 대한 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최근에는 많은 관객들 또 전주 시민들께서도 그런 작품의 가치를 좀 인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흐뭇합니다.
음. 음. 예. 자, 그리고, 어, 대학생들이 이 자원봉사만큼은 꼭 해보고 싶다. 전주국제영화제 반 이상을 끌고 가는 자원봉사자들, 대학생들 이미 다 이제, 어, 꾸려졌죠.
네네. 네. 네. 선정이, 예, 선발이 다 되었고 저희가 이제 곧 그 발대식을 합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발대식을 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그 훈련과 또 예, 교육을 통해서 이제 자원봉사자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나름대로 다른 자원봉사자들보다 몰리는 이유가 뭘까요? 이 국제영화제, 영화를 좋아하는 학생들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네.
네, 뭐 일단은 네, 일단은 뭐 자원봉사자 중에서 영화제가 일단 자기들이 영화를 좋아하는 그런 젊은 학생들이 많고요.
경쟁도 치열하다고 해요. 예. 예.
또 그 다음에 이제 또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자기들이 존경하는 또 보고 싶은 감독들, 또 배우들을 또 가까이서 볼 수도 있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자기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또 지원할 수 있다는 그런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많이 참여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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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십 주년 맞이해서 이충직 집행위원장님과 함께 올해 이제 영화제는 어떤 행사가 있는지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네.
주요 프로그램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저희가 올해 이제 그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좀 준비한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뉴트로 전주라고.
뉴트로 전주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전주와 함께했던 감독 스무 분을 모셔서 그분들의 최근 작품들을 상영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주와 함께 성장한, 그리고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첫 선을 보이고 지금은 세계적인 감독으로 이렇게 성장하신 또 이렇게 그런 분들의 작품들을 초청을 했는데, 뭐 대표적으로 캐나다의 뭐 드니코테 감독이라든가 또 박정범 감독이나 이런 분들이 다 뭐 다른 영화제 못 가도 여기는 꼭 온다고 하면서 이렇게 다 참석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이게 전주국제영화제와 인연을 맺었던 감독들을 다시 초대하는 거네요.
네네. 네. 네, 그리고 그분들의 최근 작품을 가지고.
어.
네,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올해가 전주국제영화제는 이십 주년인데 한국 영화로 보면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오.
그래서 그 전주국제영화제 이십 주년과 한국 영화 백 주년을 합해서 저희가 좀 이제 프로그램을 좀 백 주년을 기념하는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 이제 이십 세기 한국 영화와 이십일 세기의 한국 영화, 특히 이십일 세기 같은 경우는 이제 Wild at Heart이라는 그런 명칭을 붙여서 굉장히 좋고 독특한 작품인데 그렇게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했던 이제 그런 작품들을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임권택 감독님의 짜코라든가 김수용 감독님의 뭐 작품들, 그 다음에 또 뭐 박찬욱 감독의 뭐 복수는 나의 것이라든가 이런 작품들, 그러니까 일반 관객들이 알고는 있지만 실제로 극장에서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던 그런 작품들을 다 상영을 하고 또 그 감독님들이 다 오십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음.
그래서 아마도 올해는 뭐 굉장히 많은 감독님들이, 유명하신 감독님들이 계속 전주를 찾, 찾게 될 것이고, 계속 관객과 만나서 지브이도 하고 또 관객에게 마스터 클래스도 또 제공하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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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수로 치면 히트곡은 아니지만 음반에 들어있지만 아 이게 너무 아쉽다.
명곡, 네네.
어, 이런 것들을 다시 어, 예.
굉장히 걸작인데 잘 몰랐던 노래, 그런 것들을 다시 좀 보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그 이벤트라든가 이런 걸 준비한 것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거는 작년에 저희가 이제 디즈니 특별전을 했었는데요.
예. 음, 맞아요. 네.
그것도 이제 약간 이제 CinemaTology 개념에서 어떤 디즈니 archiving 개념이었습니다. 디즈니 역사를 쫙 훑어보는.
음.
올해는 저희가 스타워즈를 특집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스타워즈 전편을 다 상영을 합니다.
음.
아마 이거는 뭐 전 세계에서도 굉장히 그 드문 그런 이제 케이스인데요.
와. 예. 네.
디즈니 뭐 그 본사에서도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 저희가 그래서 오월 사일이 디즈니 데이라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제 되는 날인데, 그날 뭐 오월 사일, 오월 오일 해갖고 저희가 굉장히 그 일단 그 돔 앞에 디, 그 스타워즈 컨테이너를 설치합니다.
음. 음, 음, 음. 네. 예.
거기가 이제 스타워즈의 각종 전시 프로그램이 있고, 또 거기서 뭐 이렇게 그 여러 가지 행사들도 많이 좀 개최가 될 예정이고요.
어, 어. 음. 음.
또 많은 선물도 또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디즈니 같은 경우는 뭐 어린이날 즈음해서 부모님들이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즐기셔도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좀 행사가 될 것 같고요.
음. 음.
또 저희가 오월 십일 날도 또 그 전주 시민과 함께하는 큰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김경호 밴드라든가 소냐, 알리 이런 이제 유명하신 예, 가수들이 다 오셔서 공연을 합니다.
어. 네. 음, 음. 어, 유명 가수들. 네. 음. 역시 이십 주년에 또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네요.
네네.
예. 스타워즈는 참 명작인데 전편 다 보려면 영화제 기간 내내 봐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아마 순서가 스타워즈가 일 편부터 이렇게 있는데 정말 맨 처음은 사 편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사 편부터 상영을 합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스타워즈를 연대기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쫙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마 스타워즈 골수 팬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들떠 있습니다.
음. 음. 아. 흥미롭네요. 예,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십 주년 하면 사람으로 치면 이제 성인이 되는 해인데 크게 성장한 것 같아서 우리 국제영화제가 참 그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집행위원장님 입장에서도 어, 이런 점은 참 힘들고 그렇지만 큰 보람이 있다. 어, 어떤 점에서 그런 걸 느끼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애로사항과 개선점.
뭐 애로사항은 뭐 그렇게 <laughs> 사실은 뭐 애로사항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예.
워낙에 뭐 시에서도 그렇고 또 시민들이 많이 도와주시는데 제일 아쉬운 점은 이 영화제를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 많은데 이게 전주 시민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물론 이제 제이티비에서도 열심히 그렇게 홍보를 해주셔갖고 저희가 많이 알려드리긴 했는데 아직도 전주 시민들께서 지금 오월 이일부터 전주국제영화제가 개최된다는 걸 잘 모르셔서 안타까워요.
음. 네, 네, 네. 음. 음. 음.
아, 이 좋은 프로그램과 이 좋은 영화들을 좀 시민들께서 많이 오셔서 보셨으면 좋을 텐데 이걸 좀 뭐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예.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는 뭐 하여튼 꽤 많은 홍보 대책을 마-, 마련을 하고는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게 사실은 제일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저는.
아, 시민들이 많이 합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예. 결국은 이제 영화제가 앞으로 계속 세계적인 영화제로 성장하려면은 시민이 만들어가는 영화제여야 하거든요.
아. 예.
그리고 시민들이 참여하셔야 되고 시민들이 즐겨주셔야 이게 성장을 할 수 있지 외부에서 오시는 영화 팬들만 갖고는 일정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서요.
맞아요. 예. 음.
예.
맞습니다. 예. 축제라는 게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우선이잖아요.
그럼요. 예, 예. 네, 그럼요. 예.
예. 시민들이 이십 년째 외면하셨던 분들은 올해 꼭 한번 <laughs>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꼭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폐막작을 얘기를 안 했는데 마지막으로 폐막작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개막작, 폐막작 항상 관심사니까.
네, 폐막작은 이제 기나티브 감독의 스킨이라는 작품입니다. 근데 스킨이라는 거 주는 그 이제 단어의 어떤 의미도 그렇고 또 아마 이미지도 혹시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 문신이 많은 이제 그리고 스킨헤드.
네. 음.
그래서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냐면 이제 그 스킨헤드족이고 폭력적이고 인종차별주의적이고 이런 삶을 살아왔던 어느 어떤 이제 가족의 한 사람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자기가 여태까지 해왔던 어떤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깨닫고 그걸 갖다 극복해 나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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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언뜻 보면 이미지 자체도 굉장히 강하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또 그 못지않게 영화가 끝날 때쯤 돼서 밀려오는 감동은 또 엄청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꼭 좀 와서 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개막작, 폐막작은 예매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 항상 매진이기 때문에.
예, 예. 네.
어쨌든 영화 축제 기간 동안에 날씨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요. 이십 주년 저희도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우리 전주 시민들이 높아진 전주국제영화의 위상을 현장에서 좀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듭니다.
네. 네.
남은 기간도 열심히 준비하셔서 올해도 축제, 영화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저는 그 팝콘이 극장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예, 어, 사는 게 바빠서 영화 한 편도 못 보고 지나치는 분들이 어, 제 주변에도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영화제 기간 동안에는 꼭 한번 가족과 함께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